자, 업비트 기준 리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 같은 경우 거래대금도 가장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 계속해서 호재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현재 리플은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과 더불어 여러 호재들이 같이 등장을 해주면서 약 두어 달 만에 이 팔백 원대의 지지선을 뚫고 나니 바로 급등을 해준 코인 중에 하나였고요. 오버했긴 했지만 천 원까지 정확하게 찍고 다시 원래대로 팔백 원대를 돌아와서 횡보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팔백 원대로 계속 횡보 중에 있는데 곧 앞으로 큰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정말 정확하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자리 너무 좋고 신호 또한 너무 좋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놓치지 마시고 같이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 리플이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금일 뉴스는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선 금일 리플 관련 뉴스 기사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제목 보시게 되면 애널리스트가 리플 천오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다, 그리고 급등의 전망의 전개는이라는 제목이 되어 있는데, 이어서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 자, 이 리플이 여러 글로벌 은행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를 상대로 법적 소송 부분에서 승소했지만 엑스알피의 가격은 크게 움직이지 않고 정체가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고, 추가로 엑스알피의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지만 익명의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크립토 인사이트는 엑스알피 코인이 중요한 전환점을 앞두고 있다라고 진단을 내렸습니다. 자, 추가로 이 엑스알피와 비트코인 차트의 움직임을 바탕으로 상당한 랠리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 핀볼드는 엑스알피의 가치는 영 점 육오 달러에서 상당한 저항에 부딪히며 기로에 서 있는 것으로 보이고, 암호화폐 시장의 긍정적인 뉴스나 정서에 힘입어 시장 랠리가 확대된다면 엑스알피가 상승할 수 있다. 이러한 시나리오에서 영 점 육오 달러를 돌파한다면 영 점 칠오 달러 영역을 테스트할 수도 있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자, 이렇듯 리플은 여러 호재와 암호화폐 시장 강세 분위기 등과 함께 약 두어 달 만에 이 지지선을 뚫고 지금 현재 천 원대까지 바라보고 있었는데 오버이긴 했지만 정확하게 천 원까지 찍고 다시 원래대로 팔백 원 정상 범위 안에 돌아와서 지금 현재 횡보하고 있지만, 다른 알트코인들과 비트코인이 급등을 해주고 계속 힘을 발휘해주고 있었지만 이 리플만 여전히 힘을 못 발휘했었는데, 지금 최근에 이 고래들이 리플을 추가로 매집한 것으로 나타났고 지금보다 높은 가격선에가 거래될 것이라고 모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꾸준하게 리플 강세 신호 강하게 주고 있고요. 예상대로만 잘 상승해 준다라고 한다면 올해 십이월 마지막은 일 달러 무난하게 돌파할 것으로 보이고, 아무리 늦어도 내년 일 분기 안으로는 충분히 일 달러 넘어가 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자, 여기서 저희가 집중을 해야 하는 부분은 이 중요 지지선을 어떻게 뚫고 이 리플이 어떻게 지나가냐, 이 부분을 저희가 집중적으로 봐야 하는데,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이 팔백 원 이하 저점으로는 웬만해선 뚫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 꾸준하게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손익비 좋은 자리고 지금 현재 저점이 확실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앞으로 정말 꾸준하게 상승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장 놓치지 마시고 지금 같은 자리에서부터 미리미리 시작을 해주셔야 내가 남들 대비 수익률 또한 높고 저희와 함께 하면 수익률 또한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반드시 지금 같은 시장 분위기 실시간으로 잘 파악하셔서 홀딩하실 종목, 단타로 치고 빠질 종목 잘 파악하시고 수익률 극대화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잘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리면서 이만 천 원 이하의 매수, 이만 오천 원의 매도, 비중은 오십 퍼센트 추천드렸고요. 매수 근거를 보시게 되면 large 에이비씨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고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찍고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조정을 한번 받았고요. 이제 다시 언제 올라가야 되는지 봐야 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형제 코인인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을 해줬고 그에 따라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다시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다시 한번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이만 오천 원대 부근, 그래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안전하게 이만 오천 원 이하의 매도가를 안내 드렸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정확하게 십일월 삼십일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분에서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서 이전 고점 이만 사천 원을 뚫는 약 이만 오천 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실제로 됐습니다. 그 이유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조금 빠진 상황에서 이전 고점보다는 힘을 발휘하고 그 이상은 못할 것으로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가격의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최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다들 하루아침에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이 비트코인 골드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 현재 정말 많이 있고요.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과 문자 한번 같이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알아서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현재 리플은 이 저점 대비 정말 꾸준하게 상승을 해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도 이 저점이 뚫리지 않는 선에서 또 한번 전 고점을 갱신해주고 충분히 전 고점을 넘어가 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놓치지 마시고, 지금 현재 리플은 아직까지 단타보다 홀딩하고 있는 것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듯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앞으로 워낙 천 원대도 금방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나 매일같이 기사 내용이 올라오는 것을 토대로 본다면 그래도 이 리플 같은 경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홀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조금 중장기적으로 길게 봐야 할 것 같은 코인인데 앞으로 언제 딱 올라가겠다 말씀드리긴 어려우나 차트봉이 계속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니 꾸준한 수익 보시려면 실시간 대응과 꾸준한 모니터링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도 앞두고 있는 이 현 시점에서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예측은 하고 있지만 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모두가 똑같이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실시간 대응과 실시간 꾸준한 모니터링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이러한 부분 혼자서 하시게 된다면 거의 불가능에 가깝도록 많이 어렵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저희 전문 트레이더 분들이 여러분들 대신하여 차트 실시간으로 계속 분석하고 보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무료로 타점 잡아드리는 저희 무료 소통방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같은 시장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저희 무료 소통방 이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같이 타점 잡아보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장 놓치시지 마시고 정말 큰 수익 안정적으로 저희 소통방에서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